예, 안녕하십니까. 가스통 떴다 김일보. 오늘 저거 일 년 됐습니다. 이십삼 년 유월 달에 어, 시작했고, 이제 이십사 년 유월 달인데 일 년 동안 어, 많이 다녔습니다. 이렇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촬영을 많이 했는데요. 그동안 그 가스로부터 해방된 집들이 일 년 동안 참 많았습니다. 가스 가격 아직도 정보를 몰라가지고 어, 두 배가량 높게 사용하는 집들이 너무나 많고 마음이 참 서글퍼집니다. 그렇지만 일 년 동안 가스통이라는 어플에 대해서 에이치디에너지라는 어, 에너지 회사를 전국에 알리는 데 집중했고, 그 결과 어, 전국에 경북부터 시작해 가지고 경상남도, 경상북도, 어, 구미, 영주, 가깝게는 또 충주, 충남, 어, 경기도, 서울까지 어, 진짜 일 년 동안 안 다닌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가지고 현장에 이렇게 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떴다가스통.
어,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는 충주, 충주 갔다 온 거고,
어, 오늘은 충주 사찰에 왔습니다. 오세암이라고 어, 절인데 어, 탱커 패드, 탱커 보호대 설치하기 왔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렇게 가스통이라는 어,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고, 또 거기에서 어, 설명란에 이렇게 보시면 가장 사람들이 질문이 뭔가 하면 어, 이렇게 계약할 때만 그 가격 주는 거 아니냐, 어, 어떻게 믿냐, 그럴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어, 영상으로 매월 가스를 공지를 해드리겠다. 일 킬로그램에 얼마, 그리고 질문을 하시면 그 지역의 기하율에 따라 가지고 일 루베에 얼마, 저압에 얼마, 고압에 얼마, 어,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보에 이렇게 유튜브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뭔가 하면 사실은 설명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어, 앞으로 어, 약속을 지키면서 할 건지 어, 정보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엘피지 가스통은 전국 절대가격 에이치디가를 매월 어, 공지를 해드리겠다. 그리고 가정집, 상가, 공장, 소형 저장 탱크 설치 공급을 에이치디 자회사 어, 물류통에 고객님께 직영으로 달려가겠다. 가스통은 타가스 판매처와 단가 및 단합을 그 어떤 공동행위에 타협하지 않는 국내 유일한 기업이다. 고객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제일 처음 약속했던 가격, 끝까지 변치 않는 거래라고 생각한다. 주식회사 에이치디에너지 지사장으로 명예를 걸고 끝까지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 매월 가스 가격을 공지해드리겠다. 어, 엘피지 판매 절대 가격, 전국 어, 전 지역의 판매, 가스 최초 플랫폼 유통 방식, 어, 가스통 앱 프로그램 설치, 모든, 모든 것을 어, 손가락 걸고 약속드립니다. 일 년 전에 약속드렸던 거 지금도 어, 똑같고요. 어, 일 년 안에 수백 집, 수천 집 했습니다. 이 사람들 어, 내가 만약에 다른 말 한다면 제 어, 유튜브 작살났을 겁니다. 근데 제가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신뢰하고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면서 어, 지속적으로 저랑 어, 계약을 어, 맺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유튜브 했는지 앞으로 십 년 더 할 거고 이십 년 더 할 겁니다. 언제까지 할 건가 하면 프로판 가스 사용자 어, 하시는 분들이 가스 가격에서 해방되는 날까지 제가 활동할 겁니다. 아직 저는 오십 대고요. 예. 이십 년 더 한다 해도 어, 칠십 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믿어주시고, 그냥 같은 가스 판매회사에서 동일한 가스 판매 회사가 아닙니다. 물론 엘피지 판매하는 거는 맞지만 어떤 방식으로 고객님한테 갈 건지 틀립니다. 그들은 그들의 중심으로 고객님한테 가는 거고, 저는 고객님이 중심이 되도록 전환을 해드린 겁니다. 그동안 가스 공급자가 중심이 어, 되었었는데 어, 자기들이 얼마를 가격을 설정하고 또 얼마를 받고 자기들만의 알기 위해서 발신기를 설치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 가스통 저희 회사는 고객님이 알도록 해드리는 겁니다. 고객님의 휴대폰에 어플을 설치를 해드리고 하루에 사용량이 얼마인지, 하루에 금액이 얼마인지, 한 달에 얼마 사용했는지, 일 년에 매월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그 차트를 다 보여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어, 요 설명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유사 공장도 가격 발표 그대로 어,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오 대 정유사가 천이백사십 원쯤 됩니다. 근데 왜 그러면 천삼백사십 원이냐? 그거는, 어, 벌크로리가 댁에까지 가는 그 비용입니다. 그래서 천삼백사십 원이고, 그러면, 어, 너들은 뭘 먹고 하냐? 예, 가스에서 노마진으로 배달해 드립니다. 단지 가스통 어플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어플 관리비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총괄 관리비인데, 어, 유통, 물류, 어, 그리고 충전소, 어, 모든 것을, 어, 컨트롤 관리하기 위해서 오천오백 원 받습니다. 거기에서 케이티 통신료, 어, 얼마 나가면 그것 또한 또 줄어듭니다. 실제로, 어, 그 관리비는 삼, 사천 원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그거 가지고 만족합니다. 저는 욕심 없습니다. 음, 이제는 가스 공급자가 중심이 되는, 어, 사업은 끝났습니다. 모든 것을 소비자한테 돌려드리고 소비자가 알아서 선택해 주시고 함께 손잡고 하는 겁니다.
이건 계약 자체도 아닙니다. 사실은 소비자의 중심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소비자의 마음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타가스처럼 가스를 어, 거래하다가 계약서를 먹고 거래하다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계약 기간 전에 중단했을 때 위약금이 돌라고 합니다. 그런 업체들이 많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리고 시설비 제일 처음에 공짜로 해준다 해가지고 어, 그 회사랑 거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B라는 회사가 와서 더 좋은 조건에 딱 걸었을 때 자기는 기존 거래처에서 B라는 회사로 넘어간다 했을 때 제일 처음에 공짜로 했던 그 시설비 두 배, 세 배 토해내라고 합니다. 토해내야지 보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위약금을 돌라는 뜻이죠. 저희 회사는 위약금이 없습니다. 오 년 계약했어도 이 년 뒤에 가셔도 일 년 뒤에 가셔도 계약금이 없습니다. 왜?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쭉 이야기했는 게 공급자의 중심으로 우리는 사업을 안 한다 했습니다. 고객의 중심으로 사업을 하겠다 했습니다. 고객님 마음이죠. 일 년을 썼으면 일 년 동안 고마운 거죠. 이 년 썼으면 이 년 고마운 거고요. 딴 데 가셔도 됩니다. 그냥 고맙다고 인사하고 보내드립니다. 발목 잡지 않습니다. 발목 잡는 회사들 너무 많습니다. 오늘 이 방송 보는 사람들은 첫 번째, 첫 번째 액화석유가스 계약서를 봐야 됩니다. 기존 가스하고 어떤 식으로 계약을 하고 어떤 식으로 공급을 받는지 그냥 제일 처음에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그 사람들이 계약서 써오는 대로 그냥 사인만 어, 했을 겁니다. 근데 자세하게 읽어보면 엄청나게 위험이 도사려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서 없는 데도 있습니다. 왜? 진짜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들만 이렇게 써가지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 놓고 같이 계약 맺었다 합니다.
하, 너무 안타깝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그런 계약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위약금이 있는 계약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공짜 시설 해줬다고 계약 맺자 하는데 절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다 당합니다. 이리 당하고 저리 당하고 계속 당합니다. 가스값에서 다 녹여가지고 받습니다. 일 킬로그램의 가격 얼만지, 일 루비의 가격 얼만지 꼭 비교하시고 더 이상 쏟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제 혼자 전국을 숱하게 다녔습니다. 근데 제 손이 미치지 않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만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내 친척, 내 친구 꼭 제 유튜브로 전달해 줘야 됩니다. 정보를 전달해 줘야 됩니다. 더 이상 쏟지 마라. 야, 에이치디 가스통 거기 연락하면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사십 원에 쓸 수 있다. 꼭 라고 외치는데 왜 니는 더 주냐. 누배로 한다면 저압은 이천칠백오십오 원에서 팔십 원쯤 됩니다. 그거는 지역에 따라 계약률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는데 그 차이 나는 금액은 편차 한 삼십 원밖에 안 됩니다. 그 대개 보면 이천칠백칠십 원쯤 됩니다. 이거보다 더 주고 쓸 이유가 있나요? 내 친척이 가스집 한다 해도, 내 집안이 가스회사 한다 해도 이거보다 더 주지 마세요. 더 주고 싶어 차라리 용돈을 주세요. 우리한테 가스를 사용하시고 그 남는, 어, 갭 차이 그 돈을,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 우리 그 친구한테 내 용돈 받았다, 내 숙모한테 용돈 받았다, 이렇게 동네 사람들한테, 아는 사람들한테 어? 이야기할 겁니다. 고맙다고. 왜 돈을 더 주면서 사용하세요?
이제 일 년 됐습니다. 일 년에 제가, 어, 한 달에 백 집을 해방시켰다 해도 그래봤자 천이백 집밖에 안 됩니다. 아직도 나머지 집들은 가스 요금, 폭탄 요금에 생활이 곤핍해집니다. 요새 물가 장난 아니죠. 쑥쑥 날마다, 날마다 오릅니다. 저번 대선 때 대파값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한 단에 얼마니, 한 뿌리에 얼마니. 국회의원 선거 때 말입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대파 가격으로 시작과 끝을 맺었습니다. 대파 가격 가지고는 논쟁을 벌이면서 왜 가스 가격으로는 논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왜 여러분들은 두 배, 세 배 더 주고 사용하고 있습니까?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사십 원, 일 루베에 이천칠백칠십 원. 더 이상 주고 쓸 이유 있나요? 그 남는 돈으로 다른데 쓰면 안 좋을까요? 대파 사는데 쓰면 안 좋을까요? 꼭 이, 어, 떴다 가스통, 가스통 떴다 김일범 시청하시고 구독해 주시고 아시는 분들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어, 오늘 일 년쯤 돼 가지고 이제 일 년 된 기념으로, 어, 바깥에 나가지 않고 이렇게, 어, 사무실에서 방송을 합니다. 구독, 구독 많이 가스 폭탄에서 자유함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